노래해요 쏭쏭.
뽀뽀뽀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곧 크리스마스예요!
선물 받는다!
선물 받는다!
<laughs>
쏭, 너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뭐 받고 싶어?
당연히 블록!
난 당연히 변신 로봇!
난 팽이!
난 파워카드!
난 무선 자동차!
어? 나 우리 할머니가 무선 자동차 사주신다고 했는데.
나는 우리 할머니가 무선 자동차 사주시고 우리 삼촌이 팽이 사주신댔어.
우리 할머니가 무선 자동차 사주시고 우리 이모가 변신 로봇 사주시고 우리 고모가 파워카드 사주신다고 그랬어.
나는 우리 할머니가 무선 자동차, 우리 삼촌이 블록, 아니 파워카드, 아니지, 아, 아 팽이! 그리고 사촌 누나가 엄청 큰 블록이랑 아, 그, 그 다음에
나는
잠깐 잠깐! 인성아 쏭, 크리스마스가 선물 받는 날이야?
어, 어,
그럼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일까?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는 날? 선물을 주러 오시는 날?
아, 나 이거 아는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기억나?
음... 아, 아, 기억났다!
송한테 말해줘.
네. 크리스마스는 아기 예수님이 사랑을 전하러 오신 날이야.
사랑을 전하러 오신 날?
응. 그래서 선물에는 욕심 부리지 말고 나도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사랑을 전할까 고민해야 해.
어, 어, 어쩐지 또 두근두근 설레네. 선물 받을 생각에 두근두근한 거랑 뭔가 좀 달라요. 음, 뭐랄까, 음, 착한 일 했을 때 가슴이 뻐근해지면서 엄청 기분 좋았던 그때 그 기분이에요.
뽀미 누나, 저 이번 크리스마스 때 할머니랑 이모랑 고모가 저한테 선물 사주신다고 했거든요. 저도 작은 선물을 드릴래요.
작은 선물? 뭘 드릴 건데?
크리스마스 카드랑 음, 제가 색종이로 접은 꽃이요.
우와, 진짜 좋아하시겠다.
저는요, 아빠랑 할머니랑 삼촌한테 안마해드릴 거예요. 제가 안마 엄청 시원하게 잘하거든요.
우와, 안마 그것도 좋은데?
편지 왔숑. 어, 편지 왔다!
자, 오늘은 어떤 친구가 어떤 노래를 신청했는지 한번 볼게. 아, 내가 한번 읽어볼게. 뽀미 누나, 저는 크리스마스가 참 좋아요. 그런데 내년 일월에 가족들과 함께 미국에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는 아주 특별한 크리스마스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과 친구들, 가족들한테 정성껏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서 보내려고요. 사랑한다고 말해줄 거고요. 누나와 더 사이좋게 지내며 사랑을 많이 많이 나눠주는 크리스마스가 될 거예요. 와, 태준이가 미국에 가게 되었구나. 아, 오랫동안 한국을 떠나 있겠네.
정말 특별한 크리스마스가 되겠어요.
그렇겠다.
그런데 태준이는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어요.
맞아. 이렇게 태준이처럼 우리 모두가 사랑을 나누면 크리스마스는 정말 따뜻하고 아름다운 날이 될 거야. 아, 우리 친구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었는데. 아, 자, 찾았다. 뽀뽀뽀 친구들, 그리고 태준아, 우리 함께 예쁜 크리스마스 노래를 불러보자.
어. 뮤직 주세요!
딩동 크리스마스 종이 울리면 살랑 새하얀 겨울 눈이 내리고 반짝 크리스마스 별이 빛나면 이제 우리 사랑을 전하러 가요. 내 작은 마음을 당신께 전해요. 고마워요, 감사했어요. 내 작은 사랑을 당신께 전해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해요. 딩동 크리스마스 종이 울리면 살랑 새하얀 겨울 눈이 내리고 반짝 크리스마스 별이 빛나면 이제 우리 사랑을 전하러 가요.
내 작은 마음을 당신께 전해요. 고마워요, 감사했어요. 내 작은 사랑을 당신께 전해요. 오늘도 내일도 함께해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하고 사랑을 전하는 날 크리스마스. 참 좋지?
네! 제가 원래 선물도 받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좋아했는데요. 지금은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 쏭이 뽀뽀뽀 친구들 앞에서 약속을 하나 하겠습니다.
뭐지?
뭘까?
쏭은 앞으로도 크리스마스 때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날마다가 크리스마스인 것처럼 사랑을 펑펑 나누겠습니다.
우와!
저도 그럴래요.
<laughs> 우와, 우리 인성이랑 쏭 최곤데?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매일이 크리스마스인 것처럼 주변에 사랑을 나누는 그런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그럼 노래를 한 번 더 불러볼까요? 딩동 크리스마스 종이 울리면 살랑 새하얀 겨울 눈이 내리고 반짝 크리스마스 별이 빛나면 이제 우리 사랑을 전하러 가요. 내 작은 마음을 당신께 전해요. 고마워요, 감사했어요. 내 작은 사랑을 당신께 전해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해요. 딩동 크리스마스 종이 울리면 살랑 새하얀 겨울 눈이 내리고 반짝 크리스마스 별이 빛나면 이제 우리 사랑을 전하러 가요. 내 작은 마음을 당신께 전해요. 고마워요, 감사했어요. 내 작은 사랑을 당신께 전해요. 오늘도 내일도 함께해요.